당진시에서 작년에 이어 UNTACT 생명사랑 걷기 행사를 개최합니다. 5월 2일까지 하루에 1만 보 이상 총 열흘을 걸으면 미션을 완료할 수 있는데요. 이벤트 참여하셔서 코로나로 인한 스트레스도 해소하고 건강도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당진 3동에서 마을자치 릴레이 봉사단을 모집합니다. 당진 시민이라면 누구나 우리 동네 어플과 당진 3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신청이 가능한데요. 릴레이 봉사단을 통해 환경과 안전, 복지 사각지대 발굴을 위한 다양한 활동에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정의 달 5월을 맞아 당진시 건강가정지원센터에서 비대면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두부만두와 무지개 컵밥 만들기 키트를 배부해 각 가정에서 체험할 수 있게 진행되는데요. 가정의 달 5월 아이들과 집에서 요리도 해보고 즐거운 시간 보내는 건 어떠세요? 당진 문예의 전당에서 박도우 작가의 보이지 않는 전시를 개최합니다. 2021년 당진 차세대 작가로 선정된 박도우 작가는 당진에서 활동을 시작한 신예 청년 조각가인데요. 작가의 순수했던 기억을 담아낸 작품을 통해 코로나19 속 위안과 안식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당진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에서 바이오 식품산업 GMP 인력 양성과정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교육은 품질관리와 보증, 식품위생관리 같은 GMP 실무로 진행되는데요. 취업을 희망하는 여성이라면 이번 교육 신청하고 새로운 일자리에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